정부가 전 국민 소비 쿠폰 예산 등 31조 8천억 원 규모의 추경안을 의결한 가운데 국민의힘 박수영 의원은 우리 부산시민은 25만 원 필요 없다며 당선 추가금 25만 원 대신 산업은행을 부산 남구로 보내달라고 주장했습니다. 부산 남구가 지역구인 박 의원은 어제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통해 이같이 요구했습니다. 박 의원은 해수부를 보내준다니 감사히 받겠지만 산업은행 같은 공기업이 오는 게 더 낫다며 지역인재 의무 채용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. 부산으로 이전한 공기업들이 500명 이상을 뽑는데 그중 35%는 관계 법령상 부산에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을 뽑아야 된다는 겁니다. 이 대통령은 해양수산부의 연내 부산 이전을 강조하고 있고 윤석열 정부에서 공약했던 산업은행 부산 이전에 대해선 대선 후보 시절부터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입장을 밝힌 상황입니다. 지난 정부에서 여당 의원이었던 박 의원은 집권 시절 이루지 못했던 정책을 공약하지도 않은 이재명 정부에게 요구하면서 전 국민 소비 쿠폰에 대해선 필요 없다는 말까지 한 셈입니다.